아침에 교리김밥을 먹으러 가려고 하다가 그냥 맥모닝을 먹으러 왔습니다. 디럭스 세트랑 베이컨 에그 맥머핀. 한 오 분쯤 걸어오니까 저기 교리김밥, 이 교리, 교리김밥이 있고 이 옆에 대릉원이 있습니다. 지금 아홉 시 오 분 전인데 벌써 사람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. 그럼 어떻게 가야 되지 여기서?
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가면 되지. 천천히 가자. 뭐 사진 얼- 엄청 빨리 찍을 필요 없잖아. 여기 좋은데 왜?
아니 좋은데 거기서 사진 찍고 천천히 구경하려고 했지.
너무 뛰어다니지 말자.
그래. 그 에스엔에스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고 싶어서 그 길을 찾아가는데 안에 지도가 있긴 한데 제가 길치라서 못 찾겠어요. 아까 그 사람도 저쪽 저기 사람 뛰어가지? 저긴가 봐. 그치 자기야?
아, 그,
아, 나도 거기서 사진 찍고 싶은데.
내가 그래.
근데 거기서 사진 안 찍은 다른 사람들 사진 봤거든?
응.
근데 그것도 예쁘더라. 거기서 꼭 안 찍어도 예쁘긴 하더라.
여기 다, 여기 사시네, 뭐.
여기가 다 예뻐서.
와, 저분 진짜.
저기 사람들 줄 서 있는데 저기가 그 에스엔에스에서 핫하다는 그 포토존인 것 같아요. 지금 막 사람들이 뛰어가고 있는데 근데 또 사람 너무 많이, 많이 있으면 사진 찍기 좀 쑥스러운데, 그렇지 않냐?
난 안 찍으려고.
어, 난 안 찍어? 나랑, 나랑 커플 사진 같이 찍어야지.
삼각대 있어?
어?
삼각대 있어?
뒤에 사람만 찍어달라고 하면 되잖아.
마음에 안 들면.
나 개인 사진 찍고 오빠 개인 사진 찍고 우리 둘이 같이 찍은 사진 찍어달라고 하자.
음. 응. 저기 숨이 거칠어졌어?
저쪽인, 저쪽인 것 같아요.
그런데 사진 찍는 거.
저기 저 포인트입니다.
여기에서 양쪽 능을 사이로 저 나무가 딱 있어가지고 거기서 딱 사진을 찍으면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대릉원은 어디서 사진 찍어도 다 예쁘고 여기 이제 가을에는 약간 필수 코스인 것 같아요. 여기는 천마총입니다.
아, 조상님들 flex 제대로 하셨구만. 누구들도 다 죄다 금이야.
대릉원 정문 쪽, 저희는 후문 쪽으로 들어왔잖아요. 정문 쪽으로 나와서 지금 그 소바카게 그 가게를 찾아가고 있습니다. 거기가 열한 시 반, 열한 시부터 오픈인데 줄이 길다고 해서 한 열 시 반쯤 도착하려고 나왔어요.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. 제가 이거를 집에서 만들려다가 실패해가지고 레벨 물을 지켜 내 손을 놓지 마라. 결속은 나의 무기. 내가 만들어준 거랑 비교하면 어때?
이게 훨씬 맛있어.
이건 맛있어? 오빠 스타일은 아니야?
응.
근데 맛은 있어?
응.
음.
둘레.
뿌리니까 느끼함이 좀 가신다.
응. 와, 주인 아저씨가 여기 잘, 잘 되나 보다, 장사가.
일로 가는 거 맞아, 자기야?
응.
그래도 아직은 오전이라서 지금 사람이 별로 없다, 그지?
일요일이라서 없는 걸 수도 있지.
아, 일요일에 사람 엄청 많대. 아, 일찍 오길 잘했다. 아주 뿌듯하다.
자기가 지키고 와.
알았어. 아, 이쁘다. 그치? 어디 앉아야지 사진이 잘 나올까? 신발 벗고 들어가긴 싫지, 자기야.
어, 완전 싫어.
저런 데서 찍어야 잘 나올 것 같은데. 어디, 여기, 여기 앉을까?
어.
여기 앉을까?
응.
이게 안에 이, 이게 뭐야? 크림이 있네? 이거 나 그냥 다 빵인 줄 알았는데. 다 빵이었으면 맛이 없, 없었겠지. 그지? 녹차 맛이야? 쑥 맛이야? 쑥이지?
녹차 맛이야. 쑥은 이런 맛 아니야.
쑥 아니야?
녹차지. 쑥을 보통 이런 데 안 쓰지.
듣던 노래가. 아, 별자리로 할까? 별자리로 해야겠다. 띠로 하면은 막 연도별로 나올 것 같거든?
음, 음,
막 구십이 년생 막 이런 식으로.
음.
좀 이따 가자.
와, 이거 진짜 어렵다.
아씨, 저, 저, 저 오토바이 운전 못하겠는데 시켜줘도.
그러니까, 어, 어쩌면 더 어떡해. <laughs> 왜 빨리 가, 일단.
망했다.
차가 비켜주잖아.
경주는 진짜 가을에 딱 오기 좋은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
와, 연들 봐. 무슨 잠자리들처럼 있어, 잠자리들. 그치?
예쁘다. 가을 같아.
응. 연좀 좀 치시네, 저거. 연 진짜 잘 난다. 저게 전통 드론 아니야, 드론.
어. 첨성대 어딨어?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아, 진짜 허접하게 생겼네?
저거 밤에 불 들어와. 밤이 더 예뻐.
아니, 생각보다 너무 허접한데? 생각보다 허접하다고 얘기는 했었거든.
그러니까 첨성대는 입장료를 안 받는 거야. 대릉원에 들어왔을 때 우리 예쁘다고 했지.
어, 어,
거긴 돈을 받지. 첨성대는 돈 안 받지.
어.
기체 좋아하신다.
어, 파른 공대.
여기 안에 그 전동 바이크를 타고 온 사람은 안 보이는데 자전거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보여요. 그래서 이 안쪽에 자전거를 타고 들어올 수는 있나 봐요. 저희는 자전거나 전동 바이크나 뭐 이런 거를 타고 못 들어온다고 생각해서 이쪽으로 안 들어왔던 건데 제가 가능하게도 보이네요. 확실히 자전거는 봤어요. 근데 이제 첨성대 안쪽이나 계림 안쪽으로는 이제 자전거는 불가능하고 이런 길 있잖아요. 이런 데는 자전거나 바이크 타고 돌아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. 미리 알았으면은 그냥 자전거를 대여해서 이 안쪽으로 왔을 것 같아요, 저희는. 그리고 제가 옛날에 왔을 때는 뭘 못 봤는데 이렇게 갈대숲 같은 걸 조성을 해놔서 여기 다 여기서 사진 찍으시네요. 이걸 이제 관광객들을 위해서 조성을 새로 하신, 한 것 같은데, 그래서 지금 여기 사진 한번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.
관광지답게 모든 길을 다 조경을 잘 해놨다.
어.
박물관도 사람 진짜 많다. 박물관은 또 사람 없을 줄 알았다, 난 또.
이런 데가 오히려 많지. 여기, 여기도 한번.
여기서 이제 다섯 시 팔 분까지 점등 시간을 기다릴 생각이에요. 근데 불이 켜지면은 이제 포인트가 예쁠진 모르겠는데 지금 약간 리모델링 공사 중이라 그렇게 뭐 예쁠 것 같진 않아요. 저쪽이 정면에서 보이는 스팟인 것 같은데 지금 앉아있는 벤치 자리가 나서 옮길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 여기서 봐도 예쁠 거예요. 밥 먹으러 가는 길에 원래 가려고 했던 밥집 말고 다른 곳으로 위치를 바꿔서 이동했더니 아까 지나쳤던 핑크뮬리가 나왔습니다.
사랑 따윈 접어뒀는데
제가 이제 황리단길 그런 감성 맛집 말고 약간 현지인들이 가는 찐 맛집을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둘째 날 저녁은 어, 매운 등갈비집이 맛있다는 그 집으로 찾아가고 있습니다.
자랑했어.
다인 매운 등갈비집입니다.
사람 없는데?
여기도 황리단길 쪽에 있긴 한데 조금 떨어져, 떨어져 있어요. 좀 안쪽으로 좀 들어오셔야지 있습니다. 저희는 중간맛 이 인분 시켰습니다.
어.